할렐루야. 자, 오늘의 말씀의 핵심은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는 데 의미를 두고 에, 교회는 교회 다워야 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 삼 년 동안 두 번에 걸쳐서 성전 정화 작업을 했습니다. 공생애 초기에 한 번 하셨고 공생애를 마감하면서 한 번 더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번째 성전 정화 작업을 하셨던 이야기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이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마지막 한 주 가운데 월요일에 있었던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당시 부패해져 있던 성전을 정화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성전은 특별한 장소입니다. 성전은 특별한 건축물이었죠. 예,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세 번에 걸쳐서 지었다는 거 아닙니까? 첫 번째 성전이 솔로몬 성전이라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것이 이 솔로몬 성전입니다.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기로 그 이렇게 생각을 했더랬는데 그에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고 그의 다음 대인 왕인 솔로몬에게 그것을 건축하도록 준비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등극하고 아버지의 유업을 이어받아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린 모리아산에서 이게 짓게 된 것입니다. 칠 년이란 긴 시간 동안 성전을 건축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안에는 전혀 시끄러움이 없었다는 거죠. 열왕기상 육 장 칠 절에는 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 돌은 그 뜨는 곳에서 다 다듬어서 이미 다 망치고 뭐고 다 끼어서 다 완성해서 옮기기만 해서 그렇죠. 구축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소리가 아무 소리도 안 들렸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면서 소리 없이 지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영적인 어떤 의미가 굉장히 많죠. 예, 영적으로 했다는 거죠. 그 여러분들이 있는, 있는 성전, 뭐 오늘날 우리의 성전은 우리 속에 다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과연 우리가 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늘 이 성전에 현존하시는가? 예배당에 현존하시는가? 우리 가슴 속에 현, 현존하시는가? 한번 따져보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성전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있고 지성소 안에는 법궤가 안치되어 있는데 법궤 안에는 십계명의 두 돌판이 있고 또 만나 항아리 아론의 상란 지팡이가 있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법궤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상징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현존하시는 성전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성전에 사람의 소리, 세상의 소리가 들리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도 이, 이런 모습을 예수님께서 정리, 정화하셨던 것입니다. 성전에는 하나님의 말씀만 들려야 되는 것이죠. 예, 다른 소리는 필요 없다는 거죠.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 성전은 영원하지 못한 것이죠. 예, 남유다가 주전 오백팔십육 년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했죠. 바빌론의 군대에서 성전은 불타게 되었고 성전의 모든 기물은 강탈당했다고 다 부서지고 빼앗기고 그렇게 되었던 것이죠. 이때의 아픔은 시편 기자는 이렇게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 육 절에서 팔 절 사이에 보면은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을 덮었나이다. 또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라고 정리되어 있습니다. 성전의 파괴는 이스라엘 백성에 있어서는 정신과 얼과 모든 것을 빼앗아 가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장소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있는 곳을 찾지 못한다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잃었잖아요. 나라를 잃고 또 많은 엘리트들은 바벨론 포로로 붙들려 갔다는 것입니다. 힘없는 백성들은 본국에 있어 희망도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간 것이죠. 그렇게 보낸 세월이 칠십 년 세월이었다는 거죠. 포로 생활 칠십 년이 지나자 하나님은 약속한 대로 세계 정치 판도가 바뀌게 됐던 거죠. 그렇게 강력했던 바벨론 제국이 바사 제국에 의해 멸망하게 된 겁니다. 페르사죠. 예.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유대인들을 본국으로 귀환시켜줍니다. 보내줍니다. 예. 그때가 어, 주전 오백삼십칠 년인데 스룹바벨을 지도자로 해서 약 오만 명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예. 문제는 기대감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왔지만은 아직도 나라는 황폐되고 또 옛날 그 부서진 모습 그대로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그런 성전 역시 부서진 모습 그대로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도자인 스룹바벨은 우선순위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을 건축하고 주위 이웃 민족들이 끈질긴 반대도 불구하고 이 부서진 걸 전부 다 일으켜 세워서 재건에 성공했어요. 그래서 이게 스룹바벨 성전 이런 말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성전을 재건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물을 흘렸어요. 예. 그들이 흘린 눈물은 두 가지 측면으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있다는 임재하심을 느낄 수 있는, 현존함을 느낄 수 있는 현상을 이제 보게 됐다는 것에 눈물을 흘렸고, 두 번째는 전에보다도 일 차 성전보다도 솔로몬 성전보다도 더 보잘것없고 빈약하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미안했다는 그런 미안한 마음 때문에, 에, 죄송한 마음 때문에 또 눈물을 흘렸다는 거죠. 하여간 이렇게 해서 지어진 스룹바벨 성전이 이스라엘 역사상 두 번째 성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이 정하신 성전은 솔로몬 성전도 아니고 스룹바벨 성전도 아니고 본문에 나오는 세 번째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성전이 뭐냐 하면은 바로 그 헤롯 왕이 이름을 따서 헤롯 성전이라고 합니다. 이방인 출신인 헤롯 왕이 유대인들에 대한 유화정책으로 성전을 건축한 것입니다. 옛 성전 터 위에 주전 이십 년 착공하여 구 년을 시간을 보내서 외형이 완성되고 세부적인 공사는 육십삼 년경에 마무리된 것이죠. 그로부터 칠 년 후에 다시 성전은 로마의 침략에서 완전히 초토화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지금 제가 설명하는 것은 솔로몬 성전에서 스룹바벨 성전으로 거쳐서 헤롯 성전의 이야기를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어떤 성전이든지 이스라엘 백성한테는 그 의미가 대단하다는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현존의 장소였고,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는 정신적인 장소, 어떤 얼이 이렇게 맺혀있는, 담겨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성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렇게 귀한 성전이 성전의 기능을 확실히 할 때도 있었지만 그 기능을 상실하고 제대로 길을 걷지 못한 타락의 길도 있었다는 것이죠. 타락의 길 다음에는 성전이 파괴된 그런 상황이 왔는 그런 순서로 돌아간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갔을 때 예루살렘 성전은 성전의 기능이 상실되고 타락의 길로 접어들었다는 거죠. 예, 부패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가보면 십오 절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았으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엎으시며 라고 합니다.
이 짧은 시간에 성전의 구조를 다 이렇게 이해하기는 쉽지는 않지만은 성전의 얼핏 모형들을 이렇게 설명하면은 성전에는 첫째 이방인의 뜰이 있어요. 제일 입구에 이방인의 뜰이라는 것은 이방인에게만 허용된 그런 장소입니다. 성전 내의 경내 바깥쪽에서 가장 낮은 것 입구에 위치했고, 두 번째는 그 입구를 그 벽, 그 방을 담이 벽이 있어서 구십 센티미터 담으로 이방인이 이를 넘을 경우에 사형을 처하는다고 경고문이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셋째는 여인의 뜰이라고 이방인들 뜰보다 또 구십 센티미터 높은 곳에 유대 여인들이 출입이 허용된 뜰이 있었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는 그 여인들은 그 여인들 이상으로는 올라갈 수 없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이스라엘 뜰이 있는데 이스라엘의 뜰에는 유대 남자들만, 예. 옛날에는 여자를 사람으로 인정 안 했잖아요. 인구 통계조사에도 사람을 다 빼버렸잖아요. 남자만 일단 숫자로 계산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차별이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 남자들에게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이스라엘 뜰이고, 다섯 번째는 제사장의 뜰이 있었는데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이 됐어요. 제사장 뜰은. 성소는 제사장들이 정해진 때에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들어갔으며, 또 지성소에는 대세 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에만 들어가 죄를 대속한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죠. 확실하게 성전은 신분에 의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에, 되어 있지만은, 에, 들어갈 수 있는 걸로 정해져 있지만 언뜻 생각하면 성전에도 차별이 있구나 라는 것을 비춰줍니다. 에, 성전에 차별 있다는 것은 어, 어, 사회 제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놓았다. 이게 차별의 의미를 두지 말고 차별을 이렇게 해놨지만 그 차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문을 열어놨다는 긍정적인 그런 이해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문제는 주님이 성전에 들어가면 성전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게 되어버렸다는 거죠. 주님이 들어가신 곳은 먼저 이방인의 뜰입니다. 이방인의 뜰에 들어가 보니까 누가 있어야 하노? 이방인이 있어야 되는데 이방인은 없고, 이방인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해야 되는데 이방인의 하나님의 기도하는 소리는 안 들렸다는 거죠. 이방인의 기도 소리는커녕 종교 지도자들하고 결탁한 장사꾼들이 득실거리고 제사에 필요한 물건을 사고 팔고 성전세를 내는 환전상이 있고 이런 장소로 변했다는 거죠.
예수님은 본질을 상실한 성전을 보고 분노함을 느꼈다는 겁니다. 예, 주님은 평소에 온유하고 겸손하지만은 사랑의 모습을 숨기시고 전혀 예상 밖의 화를 엄청 낸 것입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을 이방인의 뜰에서 쫓아내버렸어요. 그들이 사용한 상과 의자를 다 그냥 엎어버렸던 거죠. 장사라고 물건을 들고 다니지도 못하고, 못하게 했던 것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성전을 정화한 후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자들한테 설명을 했습니다. 그 십칠 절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오늘 성구로, 성구로 교독한 이사야 오십육 장 육 절 팔 절 사이에서 예언된 말씀인데 그 내용을 제가 한번 봉독하면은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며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들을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방인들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은, 하나님 의지대로 살면은 성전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고 또 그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길이 열려 있다는 놀라운 예언의 말씀. 이방인들도 기도할 수 있는 집이 필요한데 그들이 기도하는 장소가 성전에서 매매하는 장소로 빼앗겼으니 성전의 기능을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다른 장소는 어떠냐? 여인의 뜰이나 이스라엘 뜰, 제사장의 뜰은 그대로 잘 유지되었을까? 이거는 보나 마나 이방인 뜰이, 이방인의 뜰이 그 모양이 있는데 다른 장소도 똑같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두말할 나위가 없다. 다 부패되었다. 당시 이권에 눈이 먼 종교 지도자들이 장사꾼들과 결탁해서 성전의 모든 것이 기도하는 집이나 성전의 기능으로서는 상실하고 장사의 터전이 된 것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안타깝게 여긴 주님이 성전을 정결케 청소하기 위해서, 정화하기 위해서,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 원했던 그런 내용이 성경에 나와 있던 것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우리들 교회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우리 교회에 예수님 오신다면 어떤 태도를 취할까요? 우리 교회에 만약에 예수님이 온다면 성전의 기능이나 교회의 기능이 정말 잘 됐다고 칭찬할 수 있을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만약에 잘못되었다면 예수님이 성전의 기물을 엎어버리고 기물을 부수고 사람을 쫓아내고 막 이래야 할 거 아닙니까? 주일날 교인을 대상으로 물건을 파는 일을 여러 교회에서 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는 뭡니까? 전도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선교를 하기 위해서, 교회에 부족한 운영비를 보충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등등은 이유가 있지만은 선한 사업을 위해서 주일에 물건 파는 것이 어떻냐 이렇게 이야기하겠지만은 그거는 그 사람들의 생각이지 결코 결론은 다시 정리하면은 우리의 눈으로가 아닌 하나님 눈으로 판단해 볼 때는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는 거죠. 주일에 성도들 대상으로 어떻게 물건 파는 것이 좋은 것이냐? 좋지 않다는 거죠. 많은 교회들이 오늘도 건축헌금이니 또 선교자금이니 이러면서 이렇게 특히 여성 부녀회, 여성 회장들이 이게 사업본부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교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말 보고 어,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냐. 하나님이 계셨다면, 예수님이 계셨다면 정말 이걸 그냥 놔두겠느냐는 겁니다. 우리가 또 여러분들은 교회는 교회다워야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교회는 세상의 사업을 하고 오는 곳이 아니고 모든 성도들은 이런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데 교인들을 대상으로 어떤 사업을 하려 하면은 안 된다. 교회의 빌미를 빌어서든지 개인의 빌미를 빌어서든지 교인들이 내가 하는 사업에 협조하지 않으면 섭섭해하는 그 섭섭한 마음, 이런 것조차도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체험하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러 오는 것입니다. 이 기능이 회복된 교회가 정말로 주님이 좋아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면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 우리의 시선을 성전된 나 자신을 볼 수 있어야 한다. 나 자신이 성전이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리하니라 했습니다. 교회 시대인 요즘 성전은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예배당도 되지만은 엄밀히 말하면 성령이 임재해 계시는 내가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성전. 그렇다면 내 마음의 성전은 과연 기도의 집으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 크리스찬들의 그 마음은 어떻게 보면 죄송하지만 예수님과 더불어 맘몬신도 잔뜩 들어있다는 거죠. 마음에 예수님도 계시지만 한편에는 또 맘몬이 뭡니까? 부 아닙니까? 돈 아닙니까? 재물 아닙니까? 소유 아닙니까? 그 신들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만 붙들고 기도하고 주님의 음성을 만족해야 할 때 마음의 성전이 장사치들의 소리로 가득 찬 성전처럼 우리 마음속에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돈, 돈, 돈 라는 소리만 들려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음성 듣기가 힘들어져 버렸다는 것, 그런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상의 소리, 장사치의 소리, 맘몬의 소리가 가득 찬 성전된 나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 성전을 기도하는 집을 회복해야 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 마음에 오셔서 화를 내시고 채찍질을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스스로, 우리가 스스로 우리가 먼저 정화 작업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가오는 사순절 기간을 통해 우리 성도들이 기도함으로 성전된 성도님 또 개인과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집으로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우리 교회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 다시 기도의 소리가 새벽마다 시간마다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이 일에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우리들 교회가 기도하는 성전으로 기능을 다하고 회복할 수 있기를 우리 모두가 온 힘을 다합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